한 세상 살아가는 데는 사연도 많고 곡절도 많습니다. 지난 세월 돌아보면은 굽이굽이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왔구나 마음 깊이 고백하게 됩니다. 한 삼사십 년 전에 제가 미국 신시내티라는 도시에서 한인들 교회 연합 예배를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저녁 성경 공부하고 낮에 성경 공부하고 간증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데, 한 부인이 시간마다 앞자리에 앉아서 계속 우는 겁니다. 울지 않는 시간이 없어요. 앞자리에 앉아서 계속 눈물 흘리면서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니까 내가 무슨 사연으로 저렇게 우는가 해서 쉬는 시간에 물었습니다. 자매님은 우는 게 은사예요. 어떻게 시간마다 그렇게 우나요? 그랬더니 목사님 죄송합니다. 앞자리에 앉아서 울기만 해서 죄송합니다. 목사님 얼굴 보니까 눈물 나서 얼굴 안 봐야지 하고 눈 감고 있으면 목사님 음성만 들어도 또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무슨 험한 세월 지내온 사연이 있는 모양이지요. 그랬더니 목사님 괜찮으시면 우리 집에 점심 식사에 초대해도 되겠습니까? 그러길래 예, 본교회 목사님하고 의논해서 시간을 잡으세요. 가서 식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사연도 들읍시다. 그 약속을 했습니다. 셋째 날인가 낮에 성경 공부 마치고 그 집에 갔는데 신시내티 다운타운에서 한 두 시간 가요. 넓은 콩밭이더라고요. 뭐 미국은 농장 규모가 커서 콩밭이라도 한 오십만 평 돼요. 거기에 이제 시아버지 시어머님 별채 있고 자기 부부 이래 또 별채 따로 사는데 식사 대접을 잘 받고 다른 분들 커피 나누는 시간에 나한테 그 부인이 말했습니다. 목사님 괜찮으시면 저하고 좀 이야기를 나누실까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했더니 나를 데리고 조그마한 기도실에 데려갔습니다. 기도실에 앉아서 그 부인이 나한테 하는 말이, 목사님, 나는 동두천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친정이 동두천입니까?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요. 그래서 그럼 학교를 동두천서 다녔습니까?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그래요. 저는 본래 이 둔합니다. 그래서 내 젊을 때는 친구들이 내 별명을 미스터 형광등이라 그랬어요. 응? 항상 한 박자 늦어요. 그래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미군 부대가 있는 동두천이 생각나기에, 아, 미군 부대에 있는 동두천입니까? 그랬더니 이제 눈치채셨네요. 저는 한때 거기서 밤거리 여인으로 있었습니다. 어, 이러는 거예요. 자기의 어두웠던 과거를 나한테 그대로 내놓는 겁니다. 그는 신앙적으로 정신적으로 극복이 되어서 그 말을 하지, 아무리 목사 앞이지만은 그 말을 몸대로 못하지요. 그걸 다 숨길라 그러지 자기 터놓고 얘기하는 거는 대단한 용기라 하겠지요. 그래 내가 뭘 하겠습니까? 미군들 상대로 밤거리 여인이라 그랬나, 그랬는데 내가 뭐 꾸짐을 하겠습니까? 뭐 왜 그러냐 하겠습니까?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뭐 그 말밖에 할 일이 더 있습니까? 고생하셨네요. 그랬더니 울면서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그 동네 사는 일하는 여성들은 미군과 만나서 결혼하면 미국 오면은 천국 오는 걸로 착각하고 삽니다. 나도 지금 남편 만나서 천국 오는 걸로 착각하고 미국에 왔습니다. 와서 얼마 있다가 제대하고 자기 남편 고향 신시내티에서 저 콩밭 농사하는 농장에 데려다 놓고 얼마 되지 않아서 백인 여자하고 데이트하는 거예요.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말도 둔하지요. 풍속도 모르지요. 자기 남편은 데려다만 놓고 백인 여자하고 데이트하고 다니지요. 너무 서럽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위궤양이 걸려서 위에서 피가 나는 거예요. 자꾸 마르고 잠 못 자고. 그러니까 또 한국 여인답게 시아버지 시어머니 집에 청소해 드리려고 청소 도구를 가지고 시어머님 집으로 갔더니 시어머님이 자기 과거를 눈치채고 자기가 문 열고 들어가니까 No thank you, no thank you 들어오지 말라는 거예요. No thank you, no thank you. 그러니까 아, 시어머니가 내 과거를 짐작하고 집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구나. 너무 서럽고 너무 자기 자신이 한심스러운 거지요. 그래 뭐 위에서는 피가 나오지요. 잠을 못 자지요. 사람 대접 못 받지요. 그래서 밧줄 하나 구해서 창고가 있습니다. 농장이니까 농기구 쌓아놓는 창고가 있지요. 미국말로 그걸 barn 그래요. Barn. 창고에 들어가서 창고에 말먹이 하는 건초더미가 있습니다. 그걸 hay 그래, hay. Hay 건초더미에 일어서 거기에 올라서서 천정대들보에 밧줄을 걸었습니다. 밧줄을 걸고서 목을 매려고 하는데 이 건초더미가 둥그러니까 흔들리지요. 그거 서서 멜라니까 건초더미가 흔들흔들하니까 밧줄을 쥔 채로만 넘어서서 땅바닥에 꼬꾸라졌습니다. 땅바닥에 꼬꾸라질 때 그냥 말이 나오는 거요. 엄마, 이 죄 많은 딸은 미국 땅에서 목매 죽소. 자기 딸이 자기 고향이 전라남도 해남 어느 산골에서 온 거지요. 그 고향 엄마 생각하고, 엄마 죄 많은 딸은 미국에서 목매 죽소 엄마 하고 통곡하고 울었어요. 엄마 생각하고 통곡하고 우는데 한참 울다가 유년주일학교 다니던 생각나는 겁니다. 엄마 손잡고 성탄절에 교회 가서 고요 한밤 거룩 한밤 부르고 추수감사절에 떡 먹고 하던 그 생각이 나서 그때서야 하나님, 이 죄 많은 딸이 미국에 와가지고 목매 죽습니다. 이 딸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때 하나님 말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 이 죄 많은 딸은 세상에 나왔다가 이렇게 죄인이 되고 버림받아서 한많은 청춘을 내가 끌어안고 목매 죽습니다. 통곡을 하는데, 아, 그때 천정에서 햇빛이 쫙 비치는 거예요. 천정에서 빛이 자기 가슴으로 확 비쳐서 깜짝 놀라서 이게 뭔 빛인가 두어 걸음 뒤로 물러 앉았더니 그 빛이 자기를 따라오더래요. 빛이 따라오길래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 그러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걸 영음 그래요. 영음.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있노라. 그 음성을 듣고 너무 감동해서 나는 어린 시절 어머니 손잡고 교회 다닐 때 이후로 세상에 나와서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구나. 너무너무 감사해서 나는 진작에 하나님을 잊어버렸는데 하나님은 나를 아직도 사랑하시고 죄 많은 나를 그때그때 동행하셨구나. 감격의 눈물을 흘렸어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황송하고 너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새로워지는 감격을 안고 눈물을 닦으면서 지냈는데 어, 위궤양이 나서 뿌리는 거지요. 목에서 피가 안 나오는 기입니다. 또 잠이 잘 오는 기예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니까 백인 여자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남편이요, 미운 생각은 사라지고 남편의 영혼이 불쌍해져서 하나님, 내 남편 착한 줄 아시지요? 착한 남편 몰라서 저랍니다. 하나님, 내 남편 하나님 알게 해 주십시오. 남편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힘이 나가지고 하루 종일 집안 청소하고 농장에 일하고 그 반 창고에도 전부 정리하고, 그러니까 살이 붙고 옛날에 젊은 날의 모습이 되찾아지고, 유일하게 아는 찬송이 연주학교 다닐 때 배웠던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맨날 그것만 부르면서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부르면서 말똥 치우고 청소하고 열심히 살아가니까 석 달을 지냈는데 시어머니가 자기를 불렀어요. Oh my daughter, 내 딸아, 우리 집에 invite 한다. 그래, 그 집, 집에 간 지에 처음으로 시아버지 시어머님 방에 들어간 거예요. 차를 끓여가지고 시어머니가 대접하면서, 사랑하는 딸아, 너는 한국에서 온 신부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 집에 보내주신 천사다, 천사. 너는 엔젤, 천사다. 너는 한국에서 온 신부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 집에 보내준 엔젤, 천사다. 원더풀 우먼이다. 어머, 어떻게 너는 그렇게 남편을 미워하지도 않고 늘 찬송가 부르고 열심히 집안 청소하고 너무너무 너는 놀라운 천사다. 그러면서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자기를 손잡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내 너 남편 불러가지고 꾸지람할게. 남편을 불렀어요. 남편 자기 시아버지 시어머니 넷이 앉은 자리에서 시아버지가 자기 남편한테, 너는 한국에서 온 네 신부인 줄 아느냐? 우리 집에 보내준 엔젤 천사다. 너 천사를 박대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너 정신 차려. 정신 차리고 네 아내 곁으로 come back해. Come back to your wife. 네 와이프 옆으로 돌아와. 그러지 않으면 너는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들이 정신이 없어가지고 자기 보다가 아버지 엄마 보다가 Daddy, Mommy, 나한테 삼 일만 시간을 주십시오. 그러고 나가더래요. 삼 일 만에 돌아와가지고 먼저 자기한테 와서 I am sorry. 내가 당신을 너무 괴롭혀서 미안해. 난 repent, 회개한다. 우리 처음 만났던 그 사랑, 그 사랑으로 돌아가자. 그러고 같이 시아버지 시어머니한테 가서 절하고 한국식으로 절하고 이제 와이프와 내가 하나 돼가지고 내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뒤에 교회를 같이 다니는 것, 그 뒤에 같이 교회 다니면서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고, 그래서 내가 설교 듣는 시간에 자기 지난날에 그걸 생각하니까 눈물이 난대. 음성만 들어도 눈물 나고 눈 감고 소리만 들어도 눈물 나고, 그래서 내가 자꾸 울어서 죄송합니다. 목사님, 내 얘기는요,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신 스토리니까 다른 데 가서 말해도 됩니다. 이거는 내 간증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한테 베푸신 은총입니다. 내가 은혜 받았어요. 내가 은혜 받았어요. 내가 사노라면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때 그 아주머니 생각합니다. 그때 아주머니가 내 손잡고 눈물 흘리던 그 눈물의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 개인만 그렇습니까? 나라도 교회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새로워지는 역사, 변화되는 역사, 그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승만 대통령 아시지요? 이승만 대통령이 젊은 날에 만민공동회라는 애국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고종 황제를 폐위하고 공화국을 만들자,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를 만들자, 종로판에서 그렇게 연설을 하니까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막 모이는 거예요. 고종 황제가 저 친구 안 되겠다, 저 친구를 없애야겠다. 그래가지고 전국의 보부상을 모아가지고 저 이승만이란 작자와 동지들을 없애라, 죽여도 좋다. 황제가 지시를 했습니다. 전국에 모인 보부상, 경상도 보부상, 충청도 보부상, 강원도 보부상들이 모여가지고 이 청년 이승만이 민주자, 민주사회를 만들자, 고종을 폐위하고 새 시대를 만들자 하는데 보부상들이 막 망, 방망이를 들고 무조건 치는 거예요. 자, 친구들 몇 사람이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이승만이 발차기를 잘했습니다. 발로 몇 명 쓰러뜨리고 도망을 가는데 그때 누군가가 부드러운 손으로 자기를 잡았어요. 부드러운 손으로 자기 손을 잡고서는 그 길로 가지 말아라. 보부상이 오는 반대쪽으로 가거라. 음성을 들었는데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는데 부드러운 손길이 자를, 자기를 잡아주고서는 그리 가면 죽는다. 보부상들 쪽으로 가라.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반대편으로 안 가고 보부상들 오는 쪽으로 당당히 걸어가니까 충청도 보부상은 어, 이 친구는 강원도 보부상인 게로구나. 강원도 보부상은 이 친구는 충청도에서 온 게로구나. 서로 얼굴을 모르고 그냥 통과, 통과. 그래서 살아남았어요. 일이 끝난 뒤에 친구가 며칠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했는데 아, 이승만이 없는 거예요. 죽은 줄 알고 이승만 장례식을 어떻게 하느냐. 시체도 없는데 장로식을, 장례식을 의논하고 있는데 그때 이승만이 나타난 거예요. 어이구, 니 안 죽었냐? 그래, 내가 이상해. 어떤 손길이 나를 손을 끌면서 그리 가지 말라 해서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더라. 그래서 이승만이 쓴 책이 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 쓴 책입니다. 독립정신. 이승만이 예수님을 영접한 지가 천팔백구십구 년, 대한민국 역사의 양반으로서는 처음 교인이 됐습니다. 이 책에 썼어요. 그때 나는 몰랐는데 따뜻한 손길로 부드러운 음성으로 나를 피하러 일러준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로구나. 나는 하나님을 몰랐을 때 하나님은 나를 벌써 이끌어 주셨구나. 이 책에 쓰여 있습니다. 감옥에서 사형수로 있으면서 이승만이 뭐라고 말했느냐? 예수께서는 하나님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간의 구원을 길을 열어주셨다. 순전히 사랑하심이 아니고 어떻게 남을 위하여 몸을 버리셨겠는가? 이제 썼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쓰러진 데서 일어나려 하고 썩은 데서 싹이 나게 하려 한다면 기독교를 근본으로 삼아야 한다. 이 이십 대 청년이 사형수로 감옥 살면서 쓴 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계와 상통하여도 이 나라는 이익을 얻지 못할 것이며 신학문을 열심히 배워도 효과가 없을 것이다. 마땅히 우리는 기독교를 모든 일의 근원으로 삼아 각각 나의 몸을 잊어버리고 남을 위하여 겨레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되고 나라를 한 마음으로 받들어 영국, 미국 같은 나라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 여러분, 내가 사형당할지라도 천국에서 다 같이 만납시다.
이승만이 청년 시절에 쓴 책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그러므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양 잡고 소 잡고 비둘기 잡아서 죽여서 제사 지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러분은 내가 십자가에 피 흘려 다 이루어 놨으니까 여러분은 살아있는 제물로 바치십시오. 양 잡고 소 잡고 그게 아니고 살아있는 제물로, 그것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살아가든지 우리 사는 자리가 예배하는 자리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 절 말씀 오늘의 본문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본받지 말고는 영어 성경에는 conform 되지 말고, 세상 가치관, 세상 풍속에 휩쓸려 들지 말고, 세상의 이데올로기, 세상의 가치, 세상의 욕심이 휩쓸려 들지 말고, 오직 오로지 한 길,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변화를 받아. 네 자신이 복음으로 transform, 변화를 받아라. 변화되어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너희는 살아있는 제물로 예배드리는 생활을 하면서 세상 풍속에, 세상 습관, 세상 이데올로기에 휩쓸려 들지 말고 세상 가치관 다 내버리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변화를 받아라. Transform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라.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지, 우리 신강두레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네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 교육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정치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경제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우리가 변화되어서 죄 많고 탈 많고 이런 세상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상처받은 백성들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백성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변화시키고 정치를 변화시키고 경제를 변화시키고 교육을 변화시킴으로써 변화된, 변화된 나라, 새로워진 나라, 그런 이천이십사 년을 이루어가는 변화된 교회, 신강두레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변화되어 변화시켜라. 여러분 함께 따라합시다. 변화되어 변화시켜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자신의 심령이 변화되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잘못 살았던 것, 잘못 생각했던 것, 잘못된 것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복음의 능력으로 transform, 변화가 되어서 죄 많은 세상, 탈 많은 세상을 변화시켜라. 변화되어 변화시켜라. 이 해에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